얼마 전 중국의 한 어린 소녀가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하자마자 탈모를 겪었다고 해요. 키운 지 불과 약 일주일여 만에 벌어진 일로 누리꾼들은 고양이 때문에 탈모가 왔다며 안타까워했어요. 일각에서는 탈모가 고양이 때문에 비롯됐다는 분석이 많은데 정말일까요? 의사협회 의무자문위원은 해당 사례에 대해 한때 굉장히 흔했던 병이라며 60년, 70년대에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았던 병으로 흔히들 도장부스럼이라고들 불렀다고 말했시요. 과거 길창덕 만화가의 꺼벙이라는 만화 캐릭터를 만들 때 머리 가운데에 난 구멍을 트레이드 마크로 삼았을 정도였다며 정식 명칭은 두부백선으로 머리에 생긴 곰팡이 병으로 보면 된다고 설명했시요. 고양이나 강아지 등에 있는 곰팡이균이 감염이 되면 처음에는 빨갛게 염증을 일으키고 각질이 생기는 형태인 일반 무좀이 되다가 이것이 심하면 탈모까지 유발이 된다는 거래요. 동물병원을 운영하는 원장은 해당 사례에 대해 진균 감염에 의한 탈모라고 본다면 원인을 고양이의 피부 사상균증 때문이라고 볼 수 있다며 충분히 고양이를 키우면서 이런 상황은 발생할 수 있는데 특히 면역력이 약하거나 환경이 안 좋은 곳에서 자란 고양이에게 발생할 수 있다고 말했시요. 원장은 자신도 이 병에 걸려봤는데 걸리면 이 질병에 대한 지식이 충분한 의사조차도 긁으면 안 된다고 알고 있지만 긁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괴롭다고 설명했시요. 다만 해당 사례의 경우 발병 위치가 머리 가운데라 정말 안타깝긴 하지만 이 균은 주변부터를 다 밀어야 병의 치료나 전파 방지에 확실한 도움을 줄 수 있으므로 빠른 회복을 위해 주변부 털을 밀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할 것이라고 진단했시요. 그렇다면 두부백선 좀 더 알아볼까요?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각질층이나 손발톱, 머리카락에 진균이 감염되어 표재성 곰팡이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원인균에 따라 백선, 칸디다증, 어루러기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중 백선은 피부 사상균에 의한 피부의 표재성 감염의 총칭이며 머리 백선은 두피의 모낭과 그 주위 피부에 피부 사상균이 감염되어 발생하는 백선증을 말해요. 감염 경로는 직접 혹은 빛 등을 통해 간접적으로 사람 간에 전파되거나 개나 고양이 등의 애완동물과의 접촉에 의해서 감염이 될 수 있다 해요. 원인 피부 사상균에 따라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두피나 눈썹 등 모발이 있는 피부에 다양한 크기의 회색이나 붉은색의 살비듬이 일어나는 병변이 생기고 염증이 심하면 부분적인 탈모가 발생할 수 있어요. 머리카락은 쉽게 부러지거나 빠지게 되는데 인설이 일어나는 원형의 탈모반들이 여러 개 발생하고 서로 융합되기도 한다 해요. 작은 탈모반들이 두피 전체에 산발적으로 발생하여 침범된 머리카락이 두피 표면에서 부러져서 작은 검은 점으로 보이는 경우도 있다 해요. 때로는 심한 염증이 일어나 고름이 나오는 농양을 형성하면서 광범위한 탈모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를 독창이라고 한다 해요. 피부병에 걸린 애완동물이나 머리백선에 걸린 환자와의 직접적인 신체 접촉을 피하고 비, 수건 등의 물건을 같이 사용하지 않도록 해야 해요.